부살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청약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좀 많은 분들이 좀 청약을 했고요. 특별공급, 일반공급, 청약 경쟁률 관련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019년 8월 28일이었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3년 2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부터 6개월간 전매가 금지되어 있고요. 뒷부분에서 양도소득세 관련 내용 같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개요 보겠습니다. 일단 공급지역은 부천시 범박동 39번지 1원이고요. 지하 4층 29층 규모로 37개 동입니다. 대규모 단지가 지금 분양이 되고 있고요. 공급세대 보면은 총 3724세대 중에 공급세대는 2508세대입니다. 그 중에 일반 공급은 1443세대고요. 신혼부부 498세대, 노부모 71, 다자녀 248, 기관 추천 248세대입니다. 타입별 공급세대 내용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분양가 보겠습니다. 평균 분양가는 좀 전반적으로 한 1610만원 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계약금은 10%, 중도금은 60%, 잔금은 30%로 되어 있고요. 각 층수별 분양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청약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별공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9타입부터 84, 10타입까지 이렇게 청약을 했는데요. 이게 어제 접수를 했죠. 39타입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 8가구 모집에 한 분이 청약했고, 이분은 뭐 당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다면은 당첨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59A타입 같은 경우도 다자녀 가구하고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에 모두 결격 사유가 없으시면 당첨됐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59B타입 같은 경우도 다자녀 가구 한 분 청약을 했는데 이분도 당첨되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74타입 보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노부모 부양 접수 건수로 봤을 때 이분들도 결격 사유가 없으면 당첨됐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84A타입 다자녀 가구 공급 보겠습니다. 76가구 모집에 이분도 전체 지금 37명이 접수를 했죠. 이분들도 모두 결격사유 없으면 당첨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84A타입 같은 경우는 22가구 모집에 25명이 지금 접수를 했네요. 3명 정도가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84B타입 같은 경우 보시면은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4가구 모집에 총 기타 지역까지 4분이 지금 청약했고요. 이분들도 결격사유 없으면 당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84C타입 같은 경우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9가구 모집에 전체 7명이 접수를 했죠. 이분도 모두 좀 당첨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신혼부부 특별공급 한번 보겠습니다. 59A타입하고 59B타입, 84A타입, 84B타입, 모두 좀 많은 분들이 좀 접수를 했는데요. 이렇게 언뜻 보기에는 이렇게 뭐 84A 타입이 좀 많이 좀 접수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 경쟁률로 볼 때는 74 타입이 좀 경쟁률이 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경쟁률은 어떻게 보면 좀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일단 신혼부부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은 먼저 소득이 낮은 분부터 우선 배당이 되죠. 먼저 소득이 낮은 분부터 75% 배당되고 그 다음 25%를 배당하는데, 먼저 소득 조건을 보게 되고 그 뒤에 자녀수를 봅니다. 미성년 자녀수 한 분이라도 있는 분이 1순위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좀 경쟁이 된다 이럴 때는 부천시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됩니다. 이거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좀 경쟁이 있게 되면은 자녀수가 많은 분한테 배당이 되고, 물론 태아를 포함하죠. 또 자녀수가 많을 경우에는, 같은 경우에는 추첨의 방법으로 특별공급, 신혼부부 특별공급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관련 내용은 제가 여기 별도로 이제 다뤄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같은 경우도 배정 기준표가 있죠. 이 내용도 별도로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부모부양 특별공급은 뭐 경쟁이 있게 되면은 청약 가점제로 하게 되는데, 그 내용 제가 기존에 계속 내용 다뤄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 청약 경쟁률 보겠습니다. 전체 1647가구 모집으로 돼 있는데 원래는 이거보다 좀 작은데 앞서서 특별공급에서 좀 미달이 나온 게 있었죠. 그 가구 수가 다 일반 공급으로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1647가구 모집에 16,405명이 좀 접수를 했습니다. 평균 경쟁률은 9.96대 1이고요. 그리고 최고 경쟁률은 84B타입입니다. 84B타입에서 90가구 모집에 1순위입니다. 1순위에서 1663명 접수를 했고 18.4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최고 접수 건수는 84A 타입입니다. 물론 모집 가구 수도 많고요. 해당 지역 1순위 4,707명이 접수를 했고 경쟁률 10.7대 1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균 경쟁률은 9.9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청약을 하셨네요. 다음으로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당첨자 발표일은 9월 10일입니다. 그리고 서류 제출은 9월 15일부터 22일까지 있고요. 계약 체결은 9월 23일에서 27일입니다. 견본주택은 부천시 계수동 1-20번지고, 여기 이제 서류 제출 여기 직접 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분양일정 관련된 내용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단지 정보입니다. 그리고 단지별 동호수 배치도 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1블록입니다. 단지수가 많기 때문에 블록별로 좀 나눠져 있고요. 1블록 동호수 배치입니다. 1동부터 3동, 4동부터 7동, 다음 2블록, 이건 제가 참고하라고 일단 올려드리는 겁니다. 2블록 단지 배치, 동호수 배치입니다. 동호수 배치 보시고요. 다음 3블록입니다. 단지 배치도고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다음으로 4블록, 예, 단지가 제일 많죠? 예, 4블록 단지 배치, 동호수 배치도, 110동에서 414동, 415동에서 419동, 예, 내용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참고 내용으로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39 타입입니다. 59A 타입입니다. 59B 타입이고요. 74 타입입니다. 84A 타입이고요. 고루 분포되어 있죠? 84B 타입입니다. 그리고 84C 타입입니다. 예, 평면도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전매 제한 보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부터 6개월까지 이제 전매가 금지되고요. 제가 이 내용은 불법 전매에 관련된 내용 좀 다뤄놨고 적발 사례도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그리고 많이 좀 문의 전화가 왔습니다. 양도소득세 관련 내용 좀 문의를 하셨는데 6개월 지난 뒤에 전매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또 양도소득세가 발생이 되죠. 참고로 분양권을 1년 미만 보유하고 매도할 때는 양도세 50%입니다. 그리고 1년 이상 2년 미만은 40%고요. 2년 이상 보유하고 매도하시면은 일반 세율이 적용되는데 이 내용은 제가 별도 내용 제가 한꺼번에 좀 달아놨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 또 부부 공동명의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절차에 의해서 공동명의가 이루어질 거니까 이 내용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또 이렇게 이 중에 이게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 또 아파트 분양권을 또 매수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뭐 간단하게 하나 내용 말씀드리면은, 일단 분양권은 원분양자가 분양권 중도금을 받더라도 매수하는 분은 또 그 분양권에 대한 그 중도금을 좀 승계를 해야 됩니다. 승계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 원분양보다 매수할 때 좀 심사가 좀 더 이제 까다로운 부분이 있고요. 요렇게 분양권을 전매해서 매수할 때는 일단 가장 안전한 방법은 분양권 이제 계약 전에 내 매수자가 분양권이 이렇게 중도금 승계가 되는지 이런 거 좀 먼저 확인하고 진행하는 게 좀 안전합니다. 왜냐면은 계약 후에 나중에 중도금 승계가 안 된다 그러면은 좀 난처한 경우가 있게 되죠. 그런데 계약 전에 만약에 또 이렇게 확인이 좀 어려울 때는 또 안전한 방법은 일단 그 매매 조건에 뭐 특약사항이나 이럴 때 만약에 계약은 하되 중도금 대출 승계가 안 될 경우에는 뭐 계약을 뭐 취소하거나 무효로 한다, 이런 조항을 놓고 계약을 하시면은 좀 더 안전하게 좀 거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내용 좀 참고하시고, 분양권 양도소득세는 제가 별도 내용 다루는 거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중도금 대출입니다. 일단 여기는 그 청약 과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한 60% 정도는 나올 겁니다. 나오지만은 현재 부천시는 비청약 과열 지역, 비투기 과열 지역이죠. 그래서 1순위에도 1주택 이상, 뭐 2주택자도 1순위 일단 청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분이 당첨이 됐을 경우에는 혹시 이제 1주택에서 만약에 대출이 있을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된다고 해도 소득 조건과 기존 대출액에 따라서 대출 규모가 뭐 축소되거나 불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 관련된 내용은 제가 오늘 처음 오시는 분 요 내용에서 별도로 달아놨으니까 이 내용 한번 참고하시고 현재 상황에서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발코니 확장 부분입니다. 이제 옵션이 있죠. 발코니 이제 확장을 옵션으로 이렇게 선택하게 되는데, 이 발코니뿐만 아니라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이런 또 옵션들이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별도로 뭐 붙박이장부터 가구 마감에 대한 또 옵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옵션을 일단 선택하게 되면은 나중에 준공하고 이제 뭐 잔금을 내고 이제 취득하게 되시면은 분양가에 이 옵션 금액이 좀 더해집니다. 옵션 금액이 더해져서 이렇게 취득세가 좀 부과되게 됩니다. 분양권 취득세 관련된 내용 제가 여기 또 별도로 내용 달아놨으니까 이 내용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고요. 일단 뭐 고가 분양 아파트라든가 이제 어느 이제 6억 초과 뭐 이런 바운더리에 걸리게 되면은 취득세가 많이 상승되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제가 여기 내용 달아놨으니까 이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청약 경쟁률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계속해서 인천 송도 더샵 경쟁률 관련 내용 한번 좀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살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